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왕 지느러미와 히드라 꼬리를 한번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라 꼬리 한 개면은 이제 해왕 지느러미 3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낫을 구할 수도 있죠. 지금 낫으로 히드라 꼬리를 구하시는 분들 저는 조금 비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재료들은 언젠간 계속 낮아질 예정입니다. 계속 낮아질 예정인 그런 재료들이에요. 근데 굳이 지금 얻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올렸던 이제 잼작, 재료작 영상이 이제 그 방법으로 하면은 재료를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법으로 히드라 꼬리 또 얻었죠. 알겠죠? 이거 어차피 시청자들한테 드릴 겁니다. 저 이제 쓸 생각이 없어가지고. 계속 잘 뜹니다. 정말 잘 떠요. 뭐 운이 좀 필요로 하지만 그래도 잘 뜨는 편입니다. 낫보다 더 잘 떠요. 낫이 확률이 개똥 찌끄레기인 게 제가 히드라를 몇 번이나 잡고 해왕도 몇 번이나 잡았는데 안 떠요. 해왕 지느러미랑 히드라 꼬리가 정말 잘 뜨는 거였어요. 아 진짜 그래서 빡쳐가지고 그냥 히드라 꼬리로 저희 구했는데, 이 낮아질 예정인 재료들을 구하고 싶다고 비싼 아이템들 다 팔아 제끼지 마시고 좀 이제 존버를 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재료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가치는 낮아질 거고 근데 낮아진다고 해도 그렇게 빨리 낮아지는 건 아니니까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막 낫으로 구해도 되지만 지금 당장 필요도 없는데 낫 같은 걸로 구한다? 그거는 좀 비추천합니다. 아시는 게 낫겠죠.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히드라 꼬리와 해왕 지느러미의 가치가 계속 낮아진다는 걸 알리고 싶어서 올려본 겁니다. 당연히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필요로 해서 낫으로 구하는 분들이 있겠죠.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